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체를 가지고 있었어요. 씨발 누구든 작은 하마를 건드리면 좆될 거예요.
까마귀 배때지 칼빵, 까마귀 배때지 칼빵, 까마귀 배때지 칼빵. 씨발 그냥 다 칼빵.
여기서는 점프로 캔슬하면서 총을 쏘면서 떨어집니다. 점프 폭탄 세 개! 투사! 뭐야? 점프도 안 되는데. 점프가 안 되는데. 야, 점프가 없어! 이걸 근데 어떻게 피해? 점프 세 번이면 아이큐 팔십사 원숭이도 지나갈 만큼 쉽죠. 여기서 이거 못 피하시는 분들 많은데! 사륜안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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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식아! 야, 이 개자식아! 개자식아! 하! 야, 이 빨라고도 뭐 새끼야! 으아! 굉장히 쉽죠? 너! 너구리라면! 파괴광선! 네!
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. 야 쓰레기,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. 폭풍저그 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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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진호가 간다. 홍진호가 간다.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.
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으아!